아무것도 없는 공간. 초월적 존재들이 염원의 빛을 채워 시공간 에트와르를 만들었다. 빛이 머문 대지는 물과 꽃, 나무, 그리고 생명이 함께했다. 세계의 전부를 선물한 존재는 신이라 칭송받았고 영원히 함께할 것을 약속한다. 그러나 신들 중에는 어둠이기에 환영받지 못한 존재가 있었다. 뒤틀린 자. 별의 이면에 머물던 그들은 밖으로 나와 신들과 싸웠다. 황혼이라 불리는 혼란 속에 별을 감싸던 벽에 균열이 일어난다. 그 틈으로 원초적인 혼돈, 비스트가 나타나 세계를 소멸시키려 했다. 많은 신들이 비스트에 대항하다 소멸했다. 혹은 별을 포기하고 세계를 떠났다. 여신 세레스가 소멸한 전투가 끝나면서 비스트는 돌연 자취를 감춘다. 시간이 흘러 신들과 비스트의 존재는 먼 전설 속 이야기가 된다. 비스트의 결계 속에 갇힌 지엔디아는 영원히 바깥의 내용을 알 수 없는 듯했다. 그러던 언제부턴가 악행을 일삼는 수상한 일족 아가슈라가 나타난다. 그들은 어둠을 몰아내는 힘을 가진 데르족이 자신들의 행보에 방해가 된다고 판단해 살해했다. 그 사건 속에서 살아남은 아이가 있었다. 이리스 리비에르. 이리스는 운명처럼 일족의 힘을 각성했고 그 과정에서 세계의 고통이 마왕이라고 믿게 됐다. 이리스는 마왕을 찾는 여행을 시작했고 뜻을 함께한 동료들과 마왕을 쓰러뜨렸다. 소녀는 믿었다. 이 세계가 더는 고통받지 않을 거라고. 하지만 이리스는 돌아오지 않았고 그녀의 기억을 담은 석탑이 대륙 전역에 나타났다. 석탑을 마주한 모험가들은 운명에 이끌리듯 이리스의 흔적을 찾는 여행을 시작한다.